도청 이주자 택지 분양 대상자 선정이 자꾸 연기되면서 이주민들이 아직까지 자신이 택지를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조차 모르고 있다는 보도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이주민들도 모르는 분양 대상자 명단이 부동산 시장에 유출됐습니다. 경북개발공사가 딱지 거래를 부추긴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한 이주민이 자신이 이주자 택지 분양 대상이 되는지, 된다면 분양권, 즉 딱지 거래가 가능한지 부동산 업소에 물어봤습니다.
콩딱 걸어놓은 거라서 지금 2순위라고 개발공사에서 얘기를 하네요. 제일 마지막 최하순위가 된답니다. 9,500은 무리고.
이주민도 모르는 분양 대상자를 부동산 업소에서 가르쳐줍니다. 경북개발공사에서 아예 명단이 통째로 유출된 정황도 보입니다. 순위까지 구분된 명단이 특정 부동산에 유출됐고 해당 업자는 명단을 준 개발공사 직원에게 대가까지 챙겨줬다는 얘기는 이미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취재진이 입수한 또 다른 명단. 이주자 택지와 함께 영농 보상자에게 공급될 생활대책용지, 즉 상가용지 수급자 안동 쪽 명단 400여 명의 이름과 연락처가 기재돼 있습니다.
경산 개발공사 본사에서 모 직원으로부터 이런 자료를 건네받았다. 당연히 황당하죠. 이게 아직까지 주민들이.
경북개발공사는 유출 의혹을 부인합니다.
대상자 심사 이제 마쳤어요. 개인정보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체 나갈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주민등록 들고 와서 본인 확인한 다음에는 못 해준다 해지 말아야 했어요.
경북개발공사가 이주자 택지 대상자 선정을 미루면서 부지보상 시작 3년이 다 돼가도록 이주민들은 자신이 택지 분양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이주 대책이 절실한 주민을 볼모로 오히려 딱지 거래를 조장했다는 비난이 도청 이전지 주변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